안녕하세요. 백작가티비입니다. 박진영은 웃고 방시혁 울고 있습니다. K팝 두 거장의 극과 극 운명이 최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JYP 박진영은 환호를 받으며 활짝 웃고 하이브 방시혁은 질타를 받으며 울상입니다. 두 수장의 극명한 차이는 말 그대로 빛과 그림자처럼 확연한 처지를 드러내고 있지요. 사람은 결국 자기 걸음걸이대로 살아갑니다. 이 말 단순한 격언 같지만요. 지금 K팝을 이끌어온 두 사람의 모습에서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쪽은 환한 미소로 공식석상에 서고 다른 한쪽은 무거운 표정으로 수사선상에 서게 되었는데요. 바로 JYP 박진영과 하이브 방시혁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가까운 인연을 함께한 두 사람, 한때는 같은 길을 걸었지만 지금은 너무나 다른 무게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사람의 엇갈린 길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세 가지 교훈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째, 정직과 성실, 시간이 증명하는 가치입니다. 박진영 씨는 구십 년대부터 꾸준히 활동하며 영원한 딴따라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원더걸스로 빌보드 차트를 처음 두드렸고 트와이스와 스트레이키즈를 세계 무대에 올려놓았습니다. 무려 이십 년 넘게 앞에 서고 뒤에서 키워내면서도 법이나 규정 위반으로 언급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최근에는 장관급에 준하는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원장으로 임명되면서 K컬처를 대표하는 얼굴이 되었는데요. 이런 걸 보면 성실과 정직이 결국 사람을 어디로 데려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댓글에서 이런 반응이 있었어요. 성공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존경은 아무나 받지 못한다. 박진영 씨가 직접 한 말이기도 합니다. 성공보다 더 큰 힘은 시간이 증명하는 신뢰라는 점 공감되시지요. 둘째, 돈을 줬을 것인가 사람을 남길 것인가가 핵심 문제입니다. 반면 방시혁 씨는 BTS라는 기적을 만들며 세계 최고 위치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검찰 조사와 주가 조작 의혹에 휘말리며 언론 앞에 서게 되었는데요. 지금 상황을 본 어떤 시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착하게 살면 웃고 돈만 줬으면 운다. 짧지만 강렬한 말이지요. 사람 사이의 평판이라는 건 결국 살아온 태도가 쌓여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대학 동창들조차 방시혁 씨를 좋게 기억하지 않는다는 증언도 나오는데요. 돈과 권력으로 사람을 다루려 했던 흔적은 결국 시간이 지나 드러나게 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부는 소유가 아니라 덕에 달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돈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삶이 결국 오래갑니다. 셋째, 유지가 더 어렵다는 진리를 말해줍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최고점에 오르는 것보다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사실을요. 박진영 씨는 오십 대가 넘은 지금도 꾸준히 자기관리와 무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식단 관리와 운동 그리고 자기 절제를 통해 음악에 대한 열정까지 한결같이 유지해 왔습니다. 반면 방시혁 씨는 최고점에 올랐지만 지금은 기업 운영과 인간관계 관리에서 큰 난관을 맞았습니다. 뉴진스 소속사와의 갈등, 직원들에 대한 불화까지 언론에 오르내리면서요. 한 시청자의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최고점 찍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유지하는 것이다. 이 말은 단순히 연예 산업에만 해당되지 않지요. 노년을 준비하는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건강도 인간관계도 재정도 꾸준히 관리하는 힘이 결국 길게 갑니다. 박진영 씨와 방시혁 씨 두 사람의 이야기를 보면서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될 사람은 언젠가는 빛을 보고 안 될 사람은 언젠가는 빛이 없는 곳으로 간다. 결국 인생의 무게는 자기 자신이 만들어온 선택의 결과라는 겁니다. 박진영 씨는 초심과 정직으로 존경을 받고 있고 방시혁 씨는 돈과 권력에 매달리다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정직과 성실은 시간이 지나도 반드시 증명됩니다. 둘째, 돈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을 남기는 일입니다. 셋째, 올라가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성공은 누구나 꿈꿀 수 있지만 존경은 아무나 얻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삶의 방향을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